같이 풀자. 오늘 동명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 자, 우리 동명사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에 관해서만 공부했다. 그치? 자, 오늘은 명사적 용법만 비교하는 겁니다. 자, 동사를 가장한 명사. 그게 바로 뭐라? 동명사. 얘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고 했다. 그치? 명사로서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고. To부정사는요? To부정사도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다. 자, to부정사는 명사 역할도 하고 형용사 역할도 하고 부사 역할도 한다 그랬. 오늘은 이 명사의 역할만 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가는 to부정사, 명사의 용법만 비교하겠습니다. 자, 주어 자리나 보어 자리는 동명사랑 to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치? 그런데 이 목적어 자리는 같이 쓸 수 없다 그랬어요. 왜? 동사에 따라서 동명사가 와야 되는 친구와 to부정사가 와야 되는 친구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있잖아. 둘 다 쓸 수 있는 친구가 있어. 어떤 동사들은요, 동명사만 써야 되고, 어떤 동사들은 to부정사만 써야 돼. 그런데 둘 다 쓸 수 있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기억납니까? 뭐 있었어? Like, love, hate, start, begin, 또 continue. 이런 친구들은 둘 다 써도 뜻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친구 있었지. Forget, remember, 또 er 또는 try란 친구도 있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올 때 뜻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기억하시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다. 동명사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언급이다. 그래서 헷갈릴 때는 그렇게 생각도 하라고 했습니다. 자, A번 한번 가봅시다. 가로 안에서 어법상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What about to ordering food first? 자, 음식을 먼저 주문하는 게 어때? 자, about 뒤에는 뭐가 오기로 했지? 옳지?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네, 그치? 자, to부정사와 동명사 중에 전치사의 목적어는 반드시 누가 하기로 했어? 동명사가 하기로 했습니다. 잊지 마시고 2번 Don't forget to turn off, turning off the air conditioner in an hour. 자, forget이라는 동사 나왔네. 아까 얘기했습니다. To가 오느냐, 동명사가 오느냐 뜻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자, 해석을 한번 해보자. Don't forget, 잊지 마라. 에어컨을 1시간 후에 끄는 것을 잊지 마. 그러면 일어난 일이야, 일어날 일이야?
그렇지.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얘기하는 거야. 그럴 때 뭐 쓰기로 했어? To turn off. 에어컨 끌 것을 잊지 마라. 이렇게 됩니다. 3번. She dislikes to telling her story to other people. 그녀는 좋아하지 않아요. 말하는 것을. 그녀의 이야기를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자, dislike는요. 이 책에서는 둘 다 쓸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혹 경험한 것에 대한 감정이 좋고 싫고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dislike 뒤에 반드시 동명사가 와야 된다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만 알고 있겠습니다. 자, 4번 갑시다. They decide to saving the children in trouble. 그들은 결심했다. 구할 것을, 구하기로 그 아이들을 그 어려움에서. 자, decide란 동사는요. 우리 누구랑 친하다 그랬어? 생각났어? To부정사랑 친합니다. Decide 뒤에 동사 올 수 없다, 그치? 그래서 어떻게? To부정사를 쓸 거냐, 동명사를 쓸 거냐. 그래서 목적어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명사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근데 decide는 누구랑 친해? To랑 친하다고 했습니다. They decide to save the children in trouble. 5번 갈까요? The little boy keeps to asking his mom the same question. 그 작은 아들들이, 그 작은 소년은 계속해서 엄마에게 같은 질문을 합니다. 자, 좀 피곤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동사 보입니까? keep이라는 동사는요, 누구랑 친하다 그랬어? 기억났어? Ing. Ask라는 동사 더 이상 올 수 없지. 여기 동사 왔으니까, 그치? 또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밖에 올 수가 없어. 그 명사를 만드는 방법이 둘 다이나 이 keep이란 친구는 누구랑 친해? Asking. 6번 She avoided to driving in rush hour. 그녀는 피했다. 운전하기를, 운전하는 것을. 언제? 출퇴근 시간에, 러시아워에. 자, 여기 동사 나왔어. Drive 동사 더 이상 못 와서 지금 목적어 자리에 to drive, driving 썼다, 그치? 그런데 avoid란 친구는 누구랑 더 친하다고요? Driving. She avoided driving in rush hour. 7번 갑시다. He promised to giving me a ride to school. 그는 약속했습니다. 동사 뭐를 약속했어? 나를 학교에 태워다 주는 것을 약속했대. 자, 나를 학교에 태워다 주기로 약속했어. 자, 목적어 자리에 누가 와야 돼? 명사 와야 돼. 둘 다 올 수 있으나 promise랑은 누가 더 친해? 그렇지. He promised to give me a ride to school. 나를 학교에 태워주기로 약속했다.
자, 됐습니까? 자, B번 가로 안에 주어진 단어를 어법상 알맞게 고쳐 쓰시오. Did you enjoy the roller coaster? 자, 동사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문장의 동사는 더 이상 앞에 동사 있기 때문에 동사 못 온다, 그치? 그래서 이 동사를 모양을 바꿔줘야 되는데 지금 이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려면 명사가 있어야 돼. 그런데 명사를 만드는 방법 뭐라고? To부정사를 쓰든지 ing를 써서 동명사를 써서. 그런데 어떻게 enjoy라는 동사는 누구랑 친하다고? 동명사 riding. Did you enjoy riding the roller coaster? 자, 2번 갑시다. The salesman agreed me a discount. 할인해주기로 동의했답니다. 옳지. 자, 봅시다. The salesman 주어. 동사 했다, 그치? 자, give라는 동사 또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이 친구의 모양을 바꿔야 돼. 그런데 agreed라는 동사는 agree라는 동사는 누구랑 친해? To부정사랑 친해. 그래서 어떻게? To give. The salesman agreed to give me a discount. 3번 갑시다. Paula remembers koalas when she was little. See라는 동사 나와 있네. Remember 동사 나와 있다. 이 친구는 어떻게 to를 쓰느냐, ing를 쓰느냐 다르다고 했습니다. 자, 앞으로 할 것을 기억할 건지 했던 것을 기억하는지. 그녀가 아기였을 때 단서가 나왔네. 그럼 뭐 해야 돼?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우리 see를 어떻게 고쳐주면 돼? Seeing, 봤던 것을 기억한다. 됐습니까? 요거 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보자. 4번 Don't be afraid of 삐리리 you can do it. 두려워하지 마. 너 그거 할 수 있어. Be afraid of 뭐뭇을 두려워하던데 afraid of 전치사의 목적은 우리 뭐 써주기로 했더라? 이 동사를 명사로 고쳐야 되는데 뭐로? 동명사만 쓴다고 했습니다. 옳지? Failing, you can do it. 5번 When did you start kickboxing? 어? 여기도 동사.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여기 동사. 동사 더 이상 못 쓴다. 그치? 자, 기억납니까? Start라는 동사는 둘 다 쓸 수 있다 그랬어. 그럼 어떻게? Running 또는 to run. When did you start learning kickboxing? When did you start to learn kickboxing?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6번 갑시다. Do you feel like walking along the coast? 해안가를 따라서 걷고 싶니? 뭐뭐 하고 싶니? 물었다. 그치? Feel like. 우리 뭐 쓰기로 했지? 간연구 할 때. Feel like ing.
Do you feel like walking along the coast? 7번 Tina decided her haircut. 그녀 머리 자르기로 결심했나봐. 그치? 동사 더 이상 올 수 없네. 그랬더니 decide란 동사 봤더니 목적어 자리에 반드시 뭐 쓰기로 했어요? To 부정사. To get her haircut. 자, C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밑줄 친 부분의 의미를 가로 안에서 고르시오. 보기 한번 볼까요? Stop calling me by that nickname. 아, 그 닉네임으로 나를 부르는 거 뭐 그만 좀 해. 그치? 정말 싫었나 보다. 자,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멈추다 이 말이다. 그치? 자, stop to 부정사가 오는 것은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그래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에 해당해서 요 친구 공부할 때는 stop ing로 그냥 외웁니다. 그렇게 아시고 이거 한번 해볼까? 금방 어떻게 우리 해석했더라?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쓴 겁니다. 1번 Don't forget to bring your air mattress. 자, 뭐뭐 할 것을 잊지 마라. to 부정사가 나왔으면 어떻게? 우리 to가 나오면 미래의 일이라 그랬지. 가져올 것을 잊지 마라. 뭐뭐 할 것을 잊지 마라. 앞으로 할 것을. 그렇지? Did you forget meeting me last year? 힌트를 주는 말 나왔네. 과거에 나를 만났던 것을 잊었습니까? 라고 묻는. 그치? 자, 어떻게? 했던 것을 해야지. Ing니까, 그쵸? 과거에 했던 것을 잊다. 3번 I remember buying the same bag. 나는 기억했다. 그 똑같은 가방을 살 것을 기억했어. 샀던 것을 기억했어. 기억한다는 것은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다. 그치? 어떻게? 했던 것을 기억하다. Ing를 써서 과거에 있었던 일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Please remember to call me at 6 a.m. 아침에 나를 좀 깨우기를 기억해. 모닝콜을 부탁했나 봐. 그치? 6시에 나에게 전화하기를 기억해라. 전화할 것을 기억해라. 자, to가 붙으면 어떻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뭐뭐 할 것을 기억해라. 모닝콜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he tried to finish his work by noon. Try는 동사 여기서 처음 나왔네. 우리 한번 정리할까? Try to가 나오기도 하고 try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지. 자, try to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뭐뭐 하기 위해 뭐라고? 노력하다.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자, try ing 나오면 시험 삼아 해보다. 시험 삼아 뭐 한번 해보다 이런 겁니다. 그치? 그럼 이거 뭘까? He tried to finish his work by noon. 정오까지 그의 일을 끝내려고 노력했다. 시험 삼아 해봤다. 뭘까? 끝내려고 노력했다. 뒤에 to부정사 왔네요. 됐습니까? 오늘은 목적어 자리에 동사 아닌 동명사와 to부정사를 써서 구분하는 것도 했고요. 둘 다 써도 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의미의 변화가 없어서 to부정사를 쓰든 동명사를 쓰든 상관없었고, 또 하나 remember, forget 이런 친구, try라는 친구들은 to 동사를 쓰느냐, to부정사를 쓰느냐, 동명사를 쓰느냐에 따라 뜻이 달라졌습니다. 한 번 더 메모하고 정리하시고 큰 소리로 읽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